마지막으로 이런 강아지와는 함께 잠을 자지 않는 게 좋습니다. 조금 예민하거나 소유 공격성이 있는 강아지는 자신의 영역, 공간을 지키려는 본능이 아주 큽니다. 같이 자고 있을 때 보호자님이 뒤척이거나 강아지에게 몸이 닿았을 때 으르렁 한다거나 입질이 보인다면 꼭 분리수면을 해야 합니다. 불이 꺼진 상태에서 잠들어 있는 강아지를 툭 건드리게 되었을 때 화들짝 놀라며 보호자의 얼굴을 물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런 상황들로 인해 문제행동 문의가 종종 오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소유 공격성이 더욱 심해지기 전에 꼭 분리수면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루크 대표훈련사 이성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강아지와 같이 잠을 자는 행동이 올바른 행동일지에 대한 점입니다. 생각보다 말들이 많아요. 같이 자면 분리불안이 생긴다. 강아지 버릇이 나빠진다. 같이 자다가 물리면 어쩌냐. 또는 잠자리를 공유함으로써 더욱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강아지가 나와 같이 자려고 하는 이유와 함께 자면 좋은지에 대한 내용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본 내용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마음의 위안. 강아지와 함께 잘 때 평소보다 편안하거나 마음의 안정됨을 느끼시나요? 따뜻한 반려견의 온기와 호흡은 보호자님에게 편안한 안정됨을 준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저도 루크와 자면서 매일 느끼고 있고요. 강아지도 마찬가지로 보호자가 느끼는 감정을 똑같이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안정된 상태로 같이 잠을 취할 때 행복한 관계가 더 유지됩니다. 서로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 행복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애정 표현의 신호. 강아지가 보호자를 사랑할 때 하는 대표적인 행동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잠을 같이 자려고 하는 건데요. 같이 자면서 유대관계가 쌓이고 사회적인 동물인 강아지에게는 같이 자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작은 인기척에도 잠에서 깨어 보호자님을 따라 나간다거나 쳐다보고 있다면 강아지에게 충분히 사랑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강아지가 뭐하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아마 높은 확률로 보호자 곁에서 잠을 자고 있을 겁니다. 세 번째, 베개 쪽에서 자는 이유. 혹시 어깨나 베개 쪽에서 자는 강아지가 있나요? 처음부터 베개 쪽에서 잠을 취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발 쪽이나 팔 쪽에서 잠을 자다가 보호자의 잠버릇으로 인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불편함이 생기다 보니 점점 보호자님의 잠버릇에 영향이 닿지 않는 어깨 위쪽이나 베개 쪽으로 위치를 옮겼을 겁니다. 보호자님과 같이 자면서 제일 편한 곳을 찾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 감소. 강아지와 함께 잘 때 스트레스 받는 분 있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임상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와 수면을 통한 교감은 옥시토신 레벨을 증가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신기하게도 같이 잠을 취하는 것만으로 혈압 저하 및 심혈관 건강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안정감의 표현. 평소에 강아지가 배를 보이는 자세로 잠을 많이 자나요? 배를 보이며 잠을 자는 자세는 가장 안정적이고 편안할 때 나오는 자세입니다. 강아지의 가장 취약한 부분인 배를 보여줄 만큼 보호자와 현재 상황을 믿고 있다는 증거죠. 또 이 자세는 땀샘이 있는 발바닥이 공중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체온 조절을 하기에도 용이해서 강아지에게 좋은 자세입니다. 이때 강아지가 너무 귀엽다고 갑자기 만지거나 괴롭히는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런 행동이 반복된다면 보호자와 함께 편안한 숙면을 하지 못하고 잠을 잘 때마다 보호자 눈치를 보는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강아지와 침대에서 같이 자도 될까요? 네, 저는 무조건 찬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강아지와 침대에서 자는 건 서열이 뒤바뀔 수 있고 버릇이 없어진다, 또 강아지가 독립심이 떨어져서 분리불안이 심해진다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분리불안이 있는 강아지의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것도 아니며 분리불안이 없던 강아지가 분리불안 증상이 생기는 것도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강아지의 분리불안은 보호자의 리더십 없는 행동과 불규칙적인 생활 습관으로 독립심을 떨어뜨리는 게 훨씬 분리불안이 생기게 되는 원인입니다. 일곱 번째, 안전하게 느낌. 강아지는 보호자와 함께 자는 걸 안전하다고 생각할까요? 사회적인 동물인 강아지는 보호자와 함께 자는 것만으로도 안정감을 느끼며 숙면을 취하고 자신감도 생기게 됩니다. 잠들기 전이나 외부 요인들에 의해 불안감이 클수록 더욱더 보호자와 함께 있고 싶어해요. 독립심이 강하다면 굳이 보호자님과 수면을 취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자기만의 공간에서 자는 걸 더 좋아하는 강아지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추워서. 강아지의 적정 체온은 몇 도일까요? 바로 38.5도입니다. 사람보다 1도에서 2도 정도 높기 때문에 견종에 따라 또는 미용을 짧게 한 후에는 평소보다 추위를 더욱 잘 타게 됩니다. 잠을 잘 때는 체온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추위를 많이 느끼게 돼요. 털이 짧거나 미용을 한 뒤에 강아지가 나에게 기대어 자려 하거나 소라게처럼 웅크리고 자고 있다면 집안이 춥지는 않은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보호하고 싶어 한다. 만약 강아지가 야생에 있다면 가장 위험한 순간이 언제일까요? 바로 잠자는 순간일 겁니다. 천적으로부터 가장 취약한 시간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가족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그 가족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여러분들이겠죠. 평소 작은 움직임에도 강아지가 자주자주 깨지 않나요? 예를 들어 화장실을 가거나 물을 마시러 갈 때도 강아지가 따라 나오거나 잠에 깨서 우리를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생각보다 강아지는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오랜 숙면을 하기보다 깨고 자기를 반복하며 쪽잠을 많이 잡니다. 열 번째, 강아지의 본능. 강아지와 DNA가 98% 이상 겹치는 동물이 뭔지 아세요?
바로 늑대입니다. 늑대들은 잠을 잘 때 돌아가면서 서로 보초를 서고 가까이 뭉쳐있는 습성이 있는데 강아지도 이와 같은 본능이 남아있기 때문에 보호자와 뭉쳐서 잠을 자려고 합니다. 또 야생에서는 추위를 견뎌내기 위해 함께 뭉쳐서 몸의 열을 나누던 습성이 있기에 보호자 곁에서 함께 체온을 높이고 있는 겁니다. 강아지와 함께 수면을 취하시나요? 혹시라도 강아지가 이런 자세를 취하며 자고 있다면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루크 대표훈련사 이성용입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가족들에게는 강아지 행동 하나하나가 늘 신경 쓰이는 부분일 겁니다. 특히 수면은 그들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강아지가 취하는 수면 자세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심리 상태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잠자는 동안에 취하는 특정한 자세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강아지들의 수면 자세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내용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루크와 함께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강아지의 수면. 강아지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강아지의 수면 패턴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수면 자세는 각각 다른 신체 상태와 감정을 반영하며 때때로 잠재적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보호자는 강아지의 감정 상태를 이해하고 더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강아지의 삶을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것은 결국 보호자의 사랑과 관심에서 비롯된다는 걸 꼭 명심해 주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 주세요. 두 번째, 웅크려 자기. 강아지의 약점은 어디일까요? 바로 배 부분입니다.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약점을 보호하기 위해 안전한 곳에서 자려고 해요. 웅크려 자는 것은 주변을 더 잘 감시하고 갑작스러운 위험에 대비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에요. 자신의 약점을 지키기 위해 잠을 취할 때 웅크려서 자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일반 반려견들이 집에서 웅크려 자는 이유는 단순히 체온 조절과 정서적 안정을 취하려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 크게 불안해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대신에 주변 환경만 좀 차분하게 바꿔주시고 온도에도 조금 더 신경 써준다면 훨씬 수면의 질이 올라갈 겁니다. 세 번째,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 강아지가 다리를 쭉 뻗고 옆으로 눕는 이유가 뭘까요? 일반적으로 환경이 쾌적하고 시원할 때 나타나는 자세입니다. 강아지가 이러한 자세를 많이 취한다면 온도가 쾌적하다고 느끼고 컨디션이 좋을 수 있습니다. 저희 루크가 가장 많이 하는 자세인데 여러분들 강아지는 어떤가요? 또 자기만의 공간에서 안정감을 갖고 깊은 잠을 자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기만의 공간을 위해서 강아지 kennel은 꼭 필요한데요. kennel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주세요. 만약 강아지가 이 자세로 자고 있지 않은 상황이 많다면 현재 온도와 습도는 어떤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강아지에게 적정한 온도는 18도씨부터 25도씨, 습도는 일반적으로 30에서 70 사이의 상대 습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배를 보이면서 자기. 강아지는 왜 배를 보이면서 잠을 잘까요? 강아지가 배를 보이면서 자는 것은 주변 환경에 대한 신뢰와 안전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주변에 아무런 위협이나 위험을 느끼지 않고 특히 가족과 함께 안전하다고 느낄 때 이 자세를 많이 취합니다. 또 주변 환경이나 보호자와의 상호작용 등으로 인해 행복하고 안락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땀샘이 있는 발바닥이 공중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체온 조절을 하기에도 용이해서 강아지에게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숙면을 위해서 푹신한 방석도 한몫하는데 루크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방석을 알려드릴게요. 엄청 푹신하고 크기도 넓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강아지가 이렇게 깊은 수면을 취하고 있을 때 갑자기 깨우거나 괴롭히는 행동은 하면 안 됩니다. 이런 행동이 반복될수록 보호자는 곁에서 편안한 숙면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조심해 주셔야 해요. 다섯 번째, 강아지와 함께 자는 것. 강아지와 같이 자는 것은 좋은 행동일까요? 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보호자와 강아지 사이의 밀접한 관계 형성에 같이 자는 것만큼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 함께 자면서 상호작용하고 소통하는 시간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유대감을 증대시킬 수 있어요. 서로의 행복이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요. 많은 보호자들이 강아지와 같이 자는 건 서열이 뒤바뀔 수 있고 버릇이 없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또 독립심이 떨어져서 분리불안이 심해진다라고도 생각하시죠. 분리불안이 있는 반려견이 보호자와 함께 잔다고 해서 증상이 더 심해지는 건 아닙니다. 서열이나 버릇이 나빠지는 것도 절대 아니고요. 분리불안, 서열, 버릇이 나빠지는 것은 보호자님의 리더십을 올리고 강아지의 독립심을 어떻게 높여줄지에 대해 공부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온몸을 쭉 핀 자세. 온몸을 쭉 펴고 자는 강아지 왜 그럴까요? 이렇게 자는 이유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휴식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때는 숙면을 취하기보다 잠시 휴식이 필요할 때 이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보호자와 신나게 놀거나 다른 강아지들과 신나게 논 뒤 휴식이 필요하면 온몸을 쭉 피며 쉬기도 하고 설잠에 들기도 해요. 이때는 작은 소리에도 강아지가 반응하여 보호자를 따라 나간다거나 보호자를 쳐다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입니다. 더운 여름날 베란다나 신발장같이 바닥이 시원한 곳에서 이 자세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시원한 바닥을 찾아 배를 깔고 열을 식히기 때문이에요. 열을 식히기 위해서 쿨매트도 아주 좋은데요. 쿨매트 궁금하신 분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강아지가 너무 더워하는 것 같다면 에어컨이나 창문을 통해 온도 조절도 꼭 해주세요. 일곱 번째, 다리를 위로 들고 자는 자세. 강아지가 잠을 잘 때 종종 무의식적으로 하는 특이한 자세가 있어요. 바로 등을 바닥에 대고 다리를 위로 들고 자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보통 편안한 자세의 하나로 간주되며 강아지가 느끼는 안락함과 안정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척추를 편하게 느끼거나 배가 부른 상태에서도 취할 수 있고 산소 공급을 더욱 쉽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배를 보이면서 자는 것과 마찬가지로 주변 환경에 대한 신뢰를 나타낼 수 있고 안전하다고 느낄 때 자주 나타납니다. 이 자세는 주로 피로한 강아지에게 많이 발생하고 적극적으로 놀았거나 활동한 후 휴식을 취할 때도 이러한 자세로 수면을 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베개나 쿠션에 머리 베면서 자기. 혹시 이렇게 자는 강아지 보셨나요? 강아지가 베개나 쿠션에 머리를 베고 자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저희 루크는 덩치도 큰데 가끔 쿠션에 머리를 베면서 잠을 잡니다.
이럴 때마다 되게 사람 같아요. 강아지들이 왜 이런 자세로 수면을 취하냐면 몸을 보호하고 보온하는 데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닥이 차가운 경우에는 베개나 쿠션의 따뜻함이 강아지에게 추가적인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어요. 또 잠을 잘 때 본능적으로 몸을 완전히 숨기기보다는 언제든 천적으로부터 대응할 수 있게 머리는 살짝 내밀고 있는 본능적인 행동이기도 합니다. 어디가 불편하거나 심리적으로 불안하기보다는 본능적인 행동인 이유가 더 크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호자님의 냄새가 묻어있는 베개나 쿠션은 강아지들에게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특정한 베개나 쿠션에 고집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만약 강아지가 소유 공격성이 있다면 베개나 쿠션은 제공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아홉 번째, 앞발 위로 머리 올리고 자기. 이런 자세로 자는 강아지 있나요? 앞발을 앞쪽으로 쭉 뻗고 머리를 그 위에 올려놓고 자는 강아지 있을까요? 실제로 이렇게 잠을 자고 있다면 깊게 수면을 취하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 자세를 취하는 이유는 현재 상황이 심심해서 취하고 있는 겁니다. 보호자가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나갈 수 있고 보호자 행동 하나하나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을 겁니다. 강아지가 심심해하지 않고 활동량을 풀어주어 숙면을 할 수 있게 보호자가 같이 놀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강아지의 활동량을 풀어줄 수 있는 다양한 장난감들을 추천드릴게요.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세요. 또 반대로 불안할 때도 이 자세를 취할 수 있는데요. 주변 상황이 불편할 때 숙면을 하지 못하고 긴장된 상태로 조금이라도 소리나 인기척이 나면 바로 일어나 빠르게 도망갈 수 있게 이런 자세를 취합니다. 이럴 때는 보호자가 곁에 있어주므로 불안하지 않게 도와주고 여유 있는 행동을 보여주세요. 강아지도 안정이 된다면 편한 자세로 바꿔 숙면을 취할 겁니다. 열 번째, 강아지가 편안히 잘 수 있는 환경. 1번, 안전한 장소 제공. 강아지가 수면을 취할 때는 안전한 장소를 제공해야 합니다. 날카로운 물건이나 위험한 장소에서 자는 것을 방지하고 안전하고 편안한 침실이나 강아지 침대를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2번, 온도 및 환경 조절. 강아지의 수면 환경은 항상 편안하고 안락해야 합니다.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고 강아지가 편안하게 자는데 방해되는 소음이나 빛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3번, 적절한 수면 시간. 강아지들은 다양한 연령과 크기에 따라 다른 수면 요구량이 있습니다. 강아지의 연령, 활동 수준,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적절한 수면 시간을 정해주세요. 4번, 수면 장소의 위생 유지. 강아지의 침구나 침대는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침구를 정기적으로 세탁하고 침대 주변을 청소하여 질병이나 알레르기 같은 것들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강아지가 보호자님과 함께 자면 어떻게 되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아지와 침대에서 같이 자도 되나요?
네, 저는 무조건 찬성입니다. 많은 보호자님들이 강아지와 함께 침대에서 자는 건 강아지를 버릇없게 만들고 서열이 뒤바뀔 수 있다, 또 아기가 독립심이 떨어져 분리불안이 심해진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 있는데 사실 이런 얘기들은 소문만 무성할 뿐 증명된 사실이 아닙니다.
맞아요. 저도 아빠랑 항상 같이 자는데 얼마나 말을 잘 듣는데요.
분리불안이 있는 반려견들이 보호자님과 함께 자면 분리불안이 더 심해진다는 말은 전혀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분리불안이 있다면 함께 자지 않는 걸 고려하기보다는 집에서 강아지에게 규칙적인 생활을 천천히 알려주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같이 잔다고 해서 분리불안이 생기거나 심해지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아빠 왜 제가 어렸을 때는 같이 안 잤어요?
네, 좋은 질문인데요. 저도 저희 루크가 꼬물이 시절일 때는 같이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애기들은 너무 작기 때문에 뒤척이다가 큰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애기 강아지와는 같이 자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반려견과 함께 잤을 때 보호자님과 반려견 모두 수면의 질이 높아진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렇게 강아지가 보호자와 함께 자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강아지와 함께 잘 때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강아지의 건강 및 위생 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고 침구류를 정기적으로 세탁하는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산책하면서 묻은 먼지, 흙, 세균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털 빠짐으로 인한 알러지가 올라올 수도 있고요. 매일 목욕을 시켜줄 수 없으니 정기적인 침구류 세탁과 평소에 강아지 위생 관리에 특별히 힘을 써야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